이런 케이스에 속한 분들도 캐피탈 장기렌트 리스는 어렵다고 보시면 됩니다. 안녕하세요, 렌미인의 김현웅 대표입니다. 오늘 주제는 신용등급 몇 등급까지 장기렌트 리스가 가능할까입니다. 거기에 더해서 어떤 이유로 신용등급이 나빠지는지, 장기렌트를 하려면 몇 등급까지 가능한지, 신용등급 낮을 때 차량 구매 꿀팁 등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처음 영상으로 저를 접하시는 분들은 네가 누군데 그걸 네가 어떻게 알아? 하실 수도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제 소개를 드리면, 저는 장기렌트 리스 에이전시 렌미인을 운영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한 달에 수천 명의 고객들의 심사 자료를 보고 렌트사로부터 승인 여부를 듣는 사람으로서 금융사 직원은 아니지만 제 말이 어느 정도는 신빙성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생각엔 신용등급이 몇 등급까지 장기렌트가 가능하다고 생각하시나요? 제 경험으로는 구 등급까지 진행은 해봤습니다. 말 그대로 해본 적은 있지만 안 될 확률이 구십오 퍼센트 이상입니다. 오 퍼센트는 살아있으니 포기하지는 마시고요. 그럼 현실적으로 몇 등급까지 안정적으로 승인이 날까요? 신용등급은 일 등급부터 십 등급까지 있습니다. 당연히 일 등급이 제일 좋고 십 등급이 제일 안 좋습니다. 통상적으로 봤을 때 육 등급까지는 비교적 승인이 잘 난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장기 렌트를 하는데 신용등급이 왜 필요하냐, 나 그동안에 렌트카 빌릴 때 그런 적 없다 라고 여쭤보시는 분들도 간혹 있어요. 근데 그런 분들은 일 박 이 일 여행할 때 뭐 제주도에서 하루 이틀 차 빌리는 걸 생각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이런 생각하시는 분들은 별로 없으시죠? 신차 장기 렌트는 현대나 기아 같은 카메이커사한테 일시불로 차를 구매를 해와서 고객님한테 차를 빌려주고 대여료를 받는 개념입니다. 당연히 몇천만 원짜리 새 차를 사서 빌려주는데 아무한테나 계약을 맺고 빌려줄 수는 없겠죠. 요즘 코로나로 인해 경기가 안 좋죠. 그렇다 보니 체감상으로도 확실히 일 년 전에 비해서 신용이 안 좋아지신 분들도 많은 것 같고 렌트사에서 심사가 강화가 됐다는 걸 느낍니다. 간단합니다. 회사 다니시는 분들도 힘드시겠지만 특히나 자영업 하시는 분들 외상대금, 자재대금, 뭐 인건비 등을 먼저 해결하다 보니 생활자금이 모자라게 되고 일 금융권에 노크를 이렇게 해봤는데 그게 쉽나요? 이 금융권 두드리게 되고 카드론 받고 현금 서비스 받고 그러다 보면 신용등급이 계속 떨어지는 그런 구조인 거죠. 잦은 카드론 현금 서비스가 많다는 건 현금이 모자라다는 얘기입니다. 또한 이 금융권 대출이 많다는 것도 모두 끌어다 썼기 때문에 이 금융권 대출을 했다는 얘기, 즉 현금 유동성이 없다는 판단으로 가는 거죠. 이런 케이스에 속하신 분들은 캐피탈 장기렌트 리스는 조금 어렵다고 보시면 됩니다. 벌써 포기하셨나요? 방법이 있으니 이런 영상을 찍어 올리는 거겠죠. 다른 케이스를 만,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이건 더 안 좋은 케이스인데요. 바로 연체입니다. 흔히들 착각하시는 게 나는 다 갚았다, 갚았는데 왜 그러냐 라고 반문하시는 경우도 있는데요. 연체를 하루라도 했다면 연체 정보는 일 년까지 금융사에서 열람이 됩니다. 물론 소액인 경우 하루 연체했다고 문제가 되진 않겠지만 소액이라도 이제 잦은 연체는 말 그대로 그 사람의 신용도를 판단하는 데 있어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여러분들 친구가 십만 원, 이십만 원 빌려놓고 약속한 날짜에 계속 미룬다면 그 친구한테 돈 빌려주고 싶나요? 만약 구십 일 이상 연체를 했다면 오 년 동안은 기록이 계속 따라다닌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런 케이스에 속한 분들도 캐피탈 장기렌트 리스는 어렵다고 보시면 됩니다.
하지만 방법은 있으니 포기하지는 마시고요. 또 다른 케이스는 좀 의아해 하실 수도 있는데요. 바로 신용무거래자입니다. 간혹 보면 신용카드를 안 쓰시는 분들이 있어요. 저희 어머니도 한 십 년 전에 <laughs> 그러셨는데요. 신용카드는 무섭다고 안 쓰십니다. 수중에 돈이 있으면 사고 없으면 말아라. 신용카드는 빌려 쓰는 건데 그런 걸 왜 쓰느냐 이렇게 말씀하셨었죠. 뭐 맞는 말이기는 하죠. 근데 이러면 금융기관에서 판단할 수 있는 근거가 없습니다. 돈을 빌리고 잘 갚는지 못 갚는지 이제 패턴 같은 거를 봐야 되는데 근거가 없는 거죠. 과도한 할부는 좋지 않지만 웬만하면 일시불로 이용하는 카드 사용 습관은 신용도 상승에 오히려 도움이 됩니다. 장기 렌트나 리스 할부 시 신용무거래자는 신용불량자와 똑같은 취급을 받습니다. 이 점도 잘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간단하게 내 신용등급을 체크해 볼 수 있는 방법도 존재합니다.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겠지만 토스나 카카오뱅크를 통해서 케이씨비 올크레딧 등급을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신용등급은 한 가지가 더 있습니다. 바로 나이스 신용평가정보에서 제공하는 나이스 등급인데요. 이거는 유료로 확인하셔야 돼요. 하지만 이 둘 다 중요합니다. 어떤 기준으로 점수를 매기는지 그런 기준이나 이런 거는 정확하게 공개된 거는 없습니다만 일단은 토스나 카카오뱅크는 무료니까 케이씨비 등급이라도 관리를 해준다면 나이스 등급도 어느 정도 저절로 좋아지게 됩니다. 신용등급을 올리는 법 같은 건 제가 알고 있더라도 저의 영역은 아닌 것 같아서 다른 이제 전문가분의 의견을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만약 여러분들 중에 신용등급이 안 좋은 편에 속한다고 하신다면 꿀팁을 하나 드리겠습니다. 장기 렌트나 리스를 알아보실 때 무조건 최저가 견적만 찾아서 쫓아다니기보단 내가 승인이 나는지, 난다면 어떤 렌트사에서 나는지 부터 확인을 하신 다음에 해당 캐피탈사에 최저가 견적을 주는 영업사원을 찾는 게 중요합니다. 최저가 캐피탈 견적을 찾아도 승인이 안 나면 무슨 소송, 소용이 있을까요? 신용등급이 안 좋은 분들일수록 여기저기 끌려다니다가 결국에는 이렇게 눈탱이 맞는 경우를 너무 많이 봐왔습니다. 위에 말씀드린 케이스들에 해당되신다면 여러 군데서 심사만 보시다가 과다조에 걸려서 될 것도 안 될 수 있으니 꼭 저희가 아니더라도 믿을 만한 곳을 딱 정하신 다음에 심사부터 보고 나온 결과에 따라 영업사원을 믿고 차선책을 함께 도모하시는 게 현명한 판단이라고 생각됩니다. 오늘도 저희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한 줄 평은 신용은 곧 돈입니다.